안녕하세요. 동네 아저씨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코인은 다들 아시고 많이 이슈가 되었던 솔라나에 대한 코인이에요. 솔라나는 업비트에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고 아무래도 국내 거래소 1위인 업비트에서 또 다시 한번 그 가격이나 인지도 면에서 확고하게 그 자리를 잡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2017년도부터 개발되어 온 프로젝트로 아나톨리 야코벨로가 탈중앙 네트워크 노드가 단일 노드 수준의 성능을 구현하는 방법을 찾던 도중에 개발되었다고 해요. 일단 이게 현존하는 블록체인 중에서는 단일 노드급 성능을 좀 잘 보여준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건 좀 한번 검증이나 좀 확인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간단하게 인터넷으로 좀 자료를 찾아보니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자격증명 POW 방식을 이용한 시스템이 초당 한 10건? 생각보다 많이 적죠. 그래서 다른 제2 레이어에서 돌아가는 코인이라든지 아니면 2세대로 바뀌고 많은 업그레이드나 차선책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초당 10건의 transaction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좀 이게 많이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솔라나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개선이 되지 않냐, 여러 가지 좋지 않냐라는 말이 있는데, 일단 핵심 기술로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역사증명, 타워, BFT, 터빈, 걸프스트림, 세레벨, 라이프라이닝, 클라우드 브레이크, 아카이브 이렇게 말한다 하더라도 이게 뭐가 뭔지 설명이 또 필요하고 설명이 하면 또 길어지잖아요. 그냥 짧게 정리를 하자면은 일반적으로 코인이 갖고 있는 역사 증명 관련이라든지 블록 전파 프로토콜 규정이 있다라든지 아니면 이제 transaction 관련돼서 이제 좀 더 뭔가 보완이 된다라든지 이제 검증 최적화라든지 여러 가지 기능을 갖고 있다고 해요. 그치만 일반적인 저희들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아무리 말해도 이게 뭔지 팍 와닿진 않아요. Transaction 얘기를 하는데 1초당 약 5만 건 거래가 처리가 가능하다고 해요. 5만 건이면은 아무래도 좀 많은 속도가 좀 빠른 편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뭐 앞에 제가 폴리곤 설명할 때에도 뭐 비자 결제가 뭐 초당 1700개, 뭐 1500개 뭐 얼마 안 된다. 근데 뭐 폴리곤이 뭐 65,000건 이상의 transaction으로 뭐 아마 제일 빠르지 않을까 싶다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솔라나도 그에 미치지는 않지만 솔라나는 일단 뭐 플랫폼 코인이죠. 그리고 플랫폼 코인인데 또 이제 속도가 좀 빠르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좀 강점이 있는 것 같아요. 솔라나 팀 같은 경우에 퀄컴, 인텔 등 한 시대를 풍미했던 그런 뭐 넷스케이프, 뭐 구글 출신의 기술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팀의 기술력 면에서도 많은 사람들의 그 인지를 좀 받았어요. 현재 시가총액이 57조로 제가 알기로 7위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뭐 갱신이 되었을 수도 앞으로 좀 될 가능성이 여지도 좀 많은 것 같아요. 언어가 러스트라는 개발 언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게 C++이나 C에 대체 가능한 안전한 언어예요. 근데 또 좀 알아다 보니까 러스트라는 언어 자체가 좀 어렵긴 해요. 근데 뭐 C랑 C++ 관련해서는 이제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좀 더 지켜볼 만한 것 같고요. 솔라나가 지금 일단은 저는 일단 다시 말씀드리지만 뭐 투자 매수 매도를 추천드린 유튜버는 아니고 어떤 뭐 하나하나 이제 여러 가지 코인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코인들에 대해서 이런 코인들이 있고 좀 지켜볼 만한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린 거예요. 지금 상승폭으로 보자면은 비트가 눌리고 뭐 이더가 눌린다 하더라도 솔라나가 크게 막 아래로 밀리진 않는 걸로 봐서는 좀 지켜볼 만한 수준이 있는 것 같아요. 이더 같은 경우에도 최근 들어서 2배 올랐죠? 올해 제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가 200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지금 500만 원이 넘어간 걸로 보니까 2배죠. 비트코인은 2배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또 말 그대로 1억을 찍는다고 하는 게 진짜 현실이 오는 것 같고, 솔라나는 그 이상의 퍼센테이지로 올라가고 있는 거 보이는 걸 봐서는 좀 지켜볼 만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단 좀 주의할 점이 플랫폼 코인이라고 해서 다 잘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오미세고라는 그 일본 플랫폼 코인인 것 같은데 걔도 엄청 잘 되는 것 같다가 훅 떨어졌죠? 그리고 뭐 airdrop 이슈로 잠깐 최근에 올랐다가 얼마 전에 훅 떨어졌어요. 드랍 받고 그냥 빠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플랫폼 코인이고 시총도 높고 잘 나간다고 해서 그게 다 똑같은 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지켜볼 만은 하고 좀 그렇다 하지만 마냥 넉넉고 놔두기에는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다는 거 염려하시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쪼록 솔라나는 이것으로 마치고요. 뭐 추후에 뭐 한 번 더 리뷰를 할 것 같아요. 워낙 이슈가 되고 좀 잘 나가는 코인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하나 다시 좀 더 공부해보고 이제 좀 더 많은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주말 잘 보내세요.